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예, 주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신앙. 예. 우리 몸은 육체와 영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몸은 만질 수 있고 보이는 우리의 육체가 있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영혼이 정말 있을까? 정말 영혼이 있는 거야? 하면서 영혼이 있는지 없는지를 실험을 해봤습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사람이 죽을 때에 몸에서 영혼이 분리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실험해 보는 거예요. 정말 아파서 죽어가는 사람 6명을 이제 보호자의 동의를 받고 그 큰 저울 위에다가 침대를 올려놓고 그 사람들의 무게를 재보는 거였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분리되니까 영혼이 분리되는 그 순간에 무게가 영혼만큼 줄어들지 않겠느냐는 그런 실험이었어요. 그래서 6명 죽어가는 분들에게 동의를 얻어서 그 실험을 했는데 5분에게는 별 의미가 없는 수치였는데 한 분에게는 21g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영혼이 있나? 21g이 줄었네? 신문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반론이 나왔어요. 다른 과학자들이 반론을 했는데, 예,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과는 틀리대요. 살아있는 사람은 이 심장이 뛰니까 또 이 폐가 공기를 마셨다 뱉으니까, 예, 몸속에 있었던 공기가 몸 밖으로 배출되면서 우리 몸에 열이 난다고 합니다. 열이. 예, 순간적으로 열이 나서 이 땀샘에서 땀이 배출이 되는데 그게 수증기로 날아가는 게 그 양이 21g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이 멈추고 폐가 멈출 때에, 예, 그런 반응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개들을 실험해 봤는데 개들은 전혀 반응이 없는 거예요. 개를 15마리를 실험했는데 개는 똑같아요. 죽기 전과 죽은 후가 똑같아요. 개에게는 땀샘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은 죽은 사람과는 달라요.
살아있는 사람은 심장이 뛰고 우리의 폐가 움직이고 우리의 피가 돌고 움직임이 있어요. 살아있는 사람은 활력이 있어요. 건강할수록, 더 건강할수록 우리의 몸은 더 힘차게 움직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죽으면 움직이지 않아요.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러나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자는, 건강한 사람은 더 활기차게 움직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내 핏값으로 내가 죽어서 너를 살렸는데 너가 살아있는 신앙을 보여줘야지. 네가 살아있는 믿음을 보여줘야지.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움츠러들어 있고 죽어있는 믿음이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정말로 움츠러들고 움직이지 않는 그러한 믿음이었다면 우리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세요. 너는 살아있는 사람이야. 너는 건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야. 활기차게 움직여야지, 살아 움직여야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그 은열 므나의 비유라는 그러한 비유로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이에요. 달란트 비유 아시죠? 마태복음에. 예, 달란트 비유와 비슷한데 약간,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어떤 귀인이 왕이 되기 위해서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로 떠나갑니다. 떠나가기 전에 그 사람이 자기의 종, 자기가 사랑하는 종 10명을 불렀어요. 10명을 불러서 그들에게 은하 한 므나씩, 한 므나씩 각각 이렇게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이걸로, 은하 이걸로 장사를 해라. 그리고 떠나갔습니다. 은하 한 므나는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냐면 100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합니다. 100데나리온. 그러면 어느 정도냐면 노동자가 하루 일해서 버는 돈이 1데나리온이니까 한 석 달치 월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크다면 크고 뭐 그렇지 않다면 그런 돈인데, 하여간 은하 1므나씩을 각각 한 사람에게 다 나누어주고 왕위를 받으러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왔어요. 그런데 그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왕이 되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지만 그 왕은 왕위를 받아서 돌아왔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면 아까 읽었는데 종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너희가 이 므나를 어떻게 하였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첫 번째 사람이 말해요. 내게 한 므나를 주셨는데 내가 열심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장사해서 내가 10므나가 되게 했습니다. 그랬어요. 오, 잘했구나. 너에게 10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주겠다라고 말했어요. 그리고서 두 번째 사람이 왔어요. 저는 5므나를 남겼습니다. 오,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되구나. 너에게는 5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주겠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한 사람이 와서 말해요. 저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을 내가 너무너무 무서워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내가 수건으로 싸놨다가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자 이 왕이 말합니다. 뭐라고? 내가 엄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종이 이렇게 말해요. 또 당신은 두지 않은 것에서 취하고 심지 않은 것에서 거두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뭐라고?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둔다고? 내가 너의 말대로 하겠다 하면서 그 은화를 뺏어서 10므나를 가진 사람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왕이 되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들을 다 처형하고 이 비유가 끝납니다. 그렇죠? 예, 이 비유가 이렇게 끝나요. 근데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비유라는 것은 의미가 있는 말이에요. 숨겨진 의도가 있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의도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왜 하셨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을 믿었어요. 예수님이 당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을 추종하며 예루살렘까지 따라온 사람들이 생각한 하나님의 나라는 달랐어요. 그래서 그 다르다는 것을 비유로 설명해 주신 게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우리 11절 말씀, 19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예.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했다라고 말합니다. 예. 예수님이 지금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세요. 다 왔어요. 점점 다 왔어요. 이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예수님이 혁명을 일으키셔서 싹 쓸어버리고 당장에 새 나라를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들의 생각은 이거예요. 이스라엘 왕은 지금 헤롯이에요. 그렇죠? 헤롯이 왕인데 헤롯은 아주 포악한 사람이에요. 자기 부인도 죽이고 자기 자식도 죽이고 세례 요한도 목 베어 죽이잖아요. 아주 잔인하고 아주 무서운 사람이에요. 죄가 보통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 정도가 아니라 이 헤롯은 결정적인 게 뭐냐면 이방인이에요. 에돔 사람이에요. 이방인인데 유대의 왕이 됐으니 유대인 자존심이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이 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헤롯을 쫓아내고 헤롯을 죽여버리든지 뭐 쫓아내버리고 예수님이 새로운 왕이 되기를 바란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이 새로운 나라를 만드셔서 그 나라의 왕이 되시고 또한 헤롯을 쫓아내고 또한 지금 로마까지도 다 쫓아내버리고 초강대국을 만들기를 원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생각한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나라는 예수님이 가셨다가 다시 오셔서 세우는 나라예요. 지금 당장에 세우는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심판주로 다시 오셔서 세우는 그런 나라예요. 당장에 세우는 나라가 아니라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의 나라를 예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우는 나라와 이스라엘 사람들, 예수님을 추종했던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라는 완전히 달랐어요. 그래서 지금 비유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세우는 나라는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더 중요한 말씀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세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그렇죠? 멀리 떠나갔다가 돌아온 귀인, 주인, 왕이 된 사람. 또 하나는 그 왕을 반대하는 사람. 또 하나는 10명의 종이에요. 예. 이 말씀은 비유인데 비유니까 의미가 있잖아요. 우리 다 아실 것 같은데 다시 돌아온 왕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을 말해요. 그러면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왕을 반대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예, 이단 사이비, 뭐 그런 나쁜 사람들이겠죠. 그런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10명의 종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아멘. 예. 10명의 종은 지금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해요. 한 사람은 한 므나로 10므나를 만든 사람, 또 한 사람은 한 므나로 5므나를 만든 사람, 한 종은 그것을 그냥 쌓아두었다가 그냥 가지고 온 사람. 예, 예수님의 진짜 이 비유를 말씀하신 포인트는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종의 비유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이해가 가십니까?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신 말씀은 바로 믿는 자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세 명의 종인데 예수님이 특별히 강조하시는 사람은 바로 세 번째 종이에요. 세 번째 종. 그렇죠? 예. 세 번째 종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악한 종아 라고 말해요. 이 악한 종아. 예. 왜 이 사람을 악한 종이라고 말합니까? 그 이유는 이 종은 주인을 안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주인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 종은 주인을 안다고 자기가 큰 소리로 말하지만 주인을 몰라요. 이 종이 말하는 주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 무서운 사람이에요. 아주 엄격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사람이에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두지 않은 것을 취한다. 그건 뭐냐면 내가 맡겨놓지도 않았는데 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장로님한테 100만 원을 맡기지도 않고 100만 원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떼쓰는 거예요. 강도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 은행에다 돈을 맡겨놓지도 않았는데 총을 들고 가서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강도예요, 강도. 지금 이 종은 자기 주인에게 말해요. 당신은 강도입니다. 강도. 또 이렇게 말해요. 심지 않은 것을 거둔다. 그건 뭐예요? 남이 열심히 밭을 가꿔놨어요. 농사를 지어놨어요. 밤에 가서 싹 쓸어오는 거예요. 인삼밭에 가서 인삼을 5년 동안 심어놨어요. 밤중에 차 대고 가서 다 실어오는 도둑놈들이 있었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당신은 강도고 당신은 도둑놈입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을 무서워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종이 주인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설령 주인이 그렇다 해도 절대로 그렇게 해서 말을 해서는 안 돼요. 근데 지금 이 종은 말이에요. 내가 당신을 잘 아는데 당신은 강도고 날강도고 당신은 도둑놈입니다. 그렇게 딱 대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인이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 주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말씀에서 읽었는데 이 주인은 왕이에요. 왕. 이 주인은 이 세상 것이 다 자기 거예요. 왕이에요. 또 이 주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를 적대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서운 사람이에요. 엄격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자기 종들에게는, 자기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부드럽고 사랑하고 자애가 넘치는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들이 열심히 일해서 갖고 왔습니다. 다 주잖아요. 아낌없이 다 줘요. 그리고 그들을 칭찬해주고 그들에게 권세까지도 다 줍니다. 아낌없이 다 줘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한량없이 다 베푸는 사람이 바로 이 주인이에요. 근데 이 주인을 몰라보는 거예요. 이 주인의 진심을 몰라보고 이 주인의 그 내면을 몰라보는 거예요. 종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중엔 한 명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로 있어서 지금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종은 주인을 몰랐지만 또 명령에 불순종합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제일 먼저 얘기한 게 무엇이냐면 이거예요. 우리 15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예, 왕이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이거예요. 자기를 적대하는 자들을 찾아가 죽이는 게 아니라 바로 이거였어요. 뭐냐면 종들을 부른 거예요. 오자마자 주인에게 관심은 바로 이거였어요. 종들을 부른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나를 물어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장사를 하라고 각각 은화 하나씩을 주고 갔는데 너희가 이것을 어떻게 했니? 그것을 물어봤어요. 너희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왔니? 이것을 물어본 게 아니라 이것으로 어떻게 했니를 물어봤어요. 얼마나라고 물어본 게 아니라 어떻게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가 이걸로 큰 돈을 벌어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이걸로 열심히 해봐. 지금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네가 정말로 내 말대로 어떻게 했는지를 가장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이 주인은 관심은 이 종들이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 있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고 어떻게 했니? 거기에 지금 관점이 있는 거예요. 네가 100문화를 벌어오고 1000문화를 벌어오고 10,000문화를 벌어와도 이 주인은 거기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한 그 명령에 네가 지금 어떻게 했니? 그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종은 10문화를 벌어왔어요. 두 번째 종은 5문화를 벌어왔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이 만약에 장사가 안 돼서 사업에 실패해서 그나마 한 므나 줬던 것까지 다 날려버린다면 이 주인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 주인은 똑같이 말할 거예요. 네가 어떻게 했니? 내가 준 이 한 므나로 네가 얼마나 열심히 했니? 이걸 물어보지 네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으려고 하다가 망했니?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이 주인의 관심은 왕이에요. 천하를 다 가졌어요. 돈의 많고 적음을 보는 게 아니라 네가 어떻게 했니? 네가 열심히 했니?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 왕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다시 오셔요. 다시 오셔서 물어볼 거예요. 네가 어떻게 했니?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네가 어떻게 했니라고 물어보지 얼마나 많이 벌어왔니? 라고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많이 벌어오면 좋아요. 10고을의 권세를 주고 5고을의 권세가 줘요. 그러나 이 왕이, 예수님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어떻게 했니? 내가 줬는데 너 그것으로 어떻게 했니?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왕은 각각 한 사람에게 한 므나씩을 주었어요. 그렇죠? 달란트 비유는 어떻습니까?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그렇죠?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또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 각각 다르게 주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의 므나는 똑같이 주어졌어요. 그게 다른 점이에요. 달란트는 각각 다 달라요. 성령의 은사는 각각 달라요. 그래서 나라마다 또한 사람의 피부색마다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그 사람의 지적 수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재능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성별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주어져요. 그러나 이 므나는 똑같이 주어집니다. 한 사람에게 하나씩 다 똑같이 주어져요. 이 므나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므나는 복음이에요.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만민에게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복음을 전파하라. 예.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주었는데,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복음을 주었는데 그 말씀을 전파하라 말해요. 그러면 이 왕이 왕권을 가지러 갈 때 한 말하고 똑같아요. 내가 너희에게 므나를 하나씩 주었는데 그것으로 장사하라. 왕의 관심은 온통 그 종의 장사에 있었어요. 예수님이 가시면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의 관심도 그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너희에게 바라는 거는 너희가 어떻게 했니? 이거에 관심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주었어. 각각 똑같이 다 주었어. 너 그거 어떻게 했니? 너 내가 준 복음 어떻게 했니? 내가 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너 어떻게 했니? 하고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물어보실 거예요. 너 어떻게 했니? 너 어떻게 했니? 그때 나는 열심히 했습니다. 나는 열심히 했어요. 나는 수건에 싸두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종이 되길 원하십니까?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아, 너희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무너무 너희를 사랑한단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듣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지금 777 전도하고 그 천장 전도지 사역이 있잖아요. 예. 예수님은 관심은 이거예요. 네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데려왔니? 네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했니? 그거를 물어보시는 게 아니에요. 네가 순종했니? 네가 열심히 했니? 네가 어떻게 했니? 이거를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손에 전도지가 들려 있어요. 7장의 전도지가 들려 있어요. 너 이거 어떻게 했니? 나눠줬니? 움직였니? 행동했니? 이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거 수건으로 싸서 가방 속에 넣어놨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지도 마찬가지예요. 1000명에게 1000장을 전도하는 전도지도 마찬가지. 예수님이 물어보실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 오실지 몰라요. 내년에 오실지 10년 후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몰라요. 예수님이 오셔서 물어보실 거예요. 너 어떻게 했니? 너 어떻게 했니? 예, 주님, 내가 몇 명 전도 못했어요. 그러나 열심히 했어요. 저 열심히 했어요 라고 말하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마태복음에 나오잖아요. 두 사람이 맷돌을 갈고 있었어요. 한 명은 선택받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고, 두 사람이 밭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한 사람은 선택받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아요. 선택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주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세요. 얼마나 많이 벌어왔니? 아니, 어떻게 했니? 내가 준 복음 어떻게 했니? 분명히 물어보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내가 주님, 내가 열심히 했어요. 내가 최선을 다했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온 세상 위하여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 다시 오실 텐데 그때에 제게 물어보십니다. 너 어떻게 했니?
주님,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이여, 지금 이 시간 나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내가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옵소서. 나의 무지함을 도와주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